1차전 경기 시작합니다.
1차전 경기 태백급에서는 청사빠 유한철, 홍사빠는 김성범 선수입니다.
아, 선수들 긴장 많이 될 거예요. 아, 스타트 출발에 있는 1번 선수들의 긴장감은
네, 뭐 노범수 장사가 태백 장사에 올랐던 평창대회였고 이번 왕중왕전에선 태백 8위에 오른 유한철, 이제 첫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자, 오름당기기 한 김성범이죠.
버티고 있어요.
네, 찍는 순간이죠.
김성범! 이번 왕중왕전에선 태백 8위에 오른 유한철, 이제 첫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자, 오름당기기 한 김성범이죠.
버티고 있어요.
네, 찍는 순간이죠.
김성범!
아, 일단 기선제압했어요.
예, 먼저 1대0 만들었습니다. 왕중왕전의 묘미.
네.
최강단 결정전 결승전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다시 오금 당기는 김성범.
아, 쉽게 딸려오지 않은 김성범입니다.
일단 네, 어깨를 많이 줬어요, 유한철.
높은 위치의 유한철. 자, 먼저
오금 당기기! 오금 당기기 김성범!
범! 20초 남았습니다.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먼저
오금 당기기! 오금 당기기 김성범!
범!
김성범 선수가 두 번째 판도 김성범 선수의 활약으로 태안군청 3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이렇게 1차 태백급에서는 먼저 김성범이 승리를 거두면서 1대0 만든 태안군청, 이제 두 번째는 금강급입니다. 용인시청은 이상엽, 태안군청은 최영원 장사입니다. 첫 번째 판입니다.
자, 빗장거리, 들배지기 최영원, 들배지기 좋습니다. 들배지기 최영원. 아, 마무리를 최영원 장사입니다.
최영원! 자, 먼저 1대0을 만드는 최영원 장사.
자, 예, 장덕재 감독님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거든요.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어요.
경기라고 생각해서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아, 비디오 판독에 실패를 거뒀습니다. 네. 원심 유지죠?
네, 원심 유지로.
태안군청 네. 최영원 첫 번째 판 승리.
자, 빗장거리, 들배지기 최영원, 들배지기 좋습니다. 들배지기 최영원. 아, 마무리를 최영원 장사입니다.
최영원! 자, 먼저 1대0을 만드는 최영원 장사.
자, 자세를 일단 잘 잡아야 되는데요.
두 번째 판입니다. 첫 번째 판은 최영원의 승리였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이상엽, 이상엽 들배지기 아, 뒤집어버리는 최영원.
뒤집기!
<laughs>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이상엽 들배지기.
이번에 먼저 들어올렸어요. 야, 뒤집기 최영원.
아, 뒤집어버리는 최영호. <laughs> 대단합니다, 최영호.
이야, 이렇게 2대0 만드는 태안군청 1차 경기입니다. 자, 이제 벌써 한라급으로 넘어오겠습니다.
그렇죠.
이장일 장사 용인시청이고요. 황재원 장사가 태안군청 홍사빠입니다. 자, 양선수 경고입니다.
네.
자세를 잡지 않은 양 선수 경고받습니다.
멋진 화력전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일단 잘 빠져나오는 이장일.
네. 30초 지났습니다.
자, 밀어치기 한번.
먼저 들어올리는데요.
밀어치면서 들어올게요.
다리 기술. 황재원 밀어치기 지났습니다.
자, 밀어치기 한번.
먼저 들어올리는데요.
밀어치면서 들어올게요.
다리 기술. 황재원 밀어치기. 서로 멋쩍은 듯 웃음을 보이는 두 선수입니다. 워낙 베테랑 두 선수라서 네, 서로 한 번씩 맛봤습니다.
네. 자, 자세 잡아야죠. 자, 아, 손을 푼 이장일.
들어갑니다.
아, 작전 또 바뀌었죠.
네, 작전을 짜고 나왔습니다.
네. 저렇게 되면 상대를 좀 흔들어야 되는데요.
예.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황재원 중심이 더 작기 때문에요.
팔을 풀었습니다.
아, 샅바잡기 싸움이 이제 시작됐고요.
예.
아, 이장일 스타일대로 지금
밑으로 파고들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이장일 스타일대로.
그대로
큰 상체를 이용해서 지금 계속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샅바를 못 잡게 만들고 있거든요.
계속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리 잡는데요.
일단은 샅바를 잡아야 공격이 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장일.
뿌려치기 시도. 예. 2초. 이렇게 1분 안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거칠었어요.
네. <laughs>
시간 1분을 모두 사용한
아, 서로 대단합니다, 선수.
야. 자. 이번에 황재원 장사 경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이장일 장사가 경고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유리했던 황재원이었는데 둘 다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같은 상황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샅바 챙기는 이장일.
자, 먼저 들어올려서 다리 기술 황재원 스텝을 밟으면서 과연 뿌려치기.
들배지기 하는 황재원. 찍는 동작이고요. 마무리 동작이 될까요? 뿌려치기 이장일.
이장일 방어해냈습니다.
아, 네. 두 선수 대단합니다. <laughs> 덕거리 하는 이장일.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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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잘 피했습니다, 이장일.
자, 시간 얼마 없습니다. 자, 10초.
자, 이장일이 해야 되는데요.
먼저 마무리가 될지. 또 그대로입니다.
이장일이 해야 돼요. 4초 남았어요.
자, 들어갑니다. 시간, 이대로 흘려보내겠죠? 자, 시간이 모두 지났습니다. 손을 먼저 풀었다고 곽원수 주심은 판정을 내렸고요. 아, 이렇게 지금 3대 0이 됐어요. 태안군청이 앞서갑니다.
이어지는 득점을 성공시키는 태안.
용인시청의 김동현 장사, 홍사빠는 태안군청의 최성민 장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김동현 장사 강력한 밀어치기 빗장거리를 볼 수 있을지. 최성민 장사 또 들배지기 한 방이 있죠. 자, 자세 중요합니다.
들어갑니다.
자, 무릎치기!
이야.
뭐야 이거?
<laughs>
자, 자세 중요합니다.
들어갑니다.
자, 무릎치기!
이야.
뭐야 이거?
<laughs>
전혀 예상 밖의 기술을 해줬어요 지금.
예.
아, 네, 앞무릎치기 김동현. 주특기를 좀 올려야 될까요?
김동현.
아, 역시 강하게 밀어붙이죠 김동현.
그렇죠. 김동현 경고. 경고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김동현.
자, 자세는 정말 잘 잡아야 됩니다. 본인의 자세를 잡는 게 제일 유리하고요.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김동현, 들배지기 김동현, 김동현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김동현, 들배지기 김동현, 김동현 들배지기.
김동현의 승리.
아, 백두장사 때는 힘을 못 쓰던데.
예,
<laughs>
자, 용인시청은 정철우, 태안군청은 권진욱입니다. 다시 태백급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순서가. 아, 경고가 나오는데요.
자, 네. 지시가 두 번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권진욱 경고.
그래서 경고가 나왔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네, 정철우! 맞다리! 맞다리!
이야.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네, 정철우! 맞다리! 맞다리!
이야.
아, 재밌어.
예.
<laughs>
이야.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다음 주자들도 굉장히 강력한 주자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과연 7번 선수로 넘겨줄지 정철우, 아니면 마무리 지을지 권진욱.
자, 우선은 첫 번째 판은 정철우의 승리였습니다.
네.
일단 자세에서는 지금 잡는데 좀 힘들어하는 정철우. 아, 권진욱이 다부지게 지금 잡고 있어요, 자세를.
들어갑니다. 오금.
오금 당기기.
오금 잡았어요. 오금 잡았어요.
자, 저 상황에서 정철우의 어떤 경기 운영이 펼쳐질지요.
아, 먼저 팔을 푸는 권진욱인데, 자, 오금을 계속 이제 놓고 있진 않습니다.
아, 밀어치기!
자, 그렇지!
좋습니다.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아, 오금에서 손이 풀렸습니다.
자, 일단 양 선수 손이 풀린 상황이고요.
예.
아, 샅바 잡는 상황.
자,
권진욱이 계속 공격합니다.
아, 예, 아.
야, <laughs> 아, 정철우 선수 노련합니다. 지금 상황으로서는 권진욱 선수가 상대의 머리를 잡으면서 뒤집기 형태의 자세를 취하면서 공격을 시도했거든요.
예. 예.
그 상황을 중심을 역이용한 거죠, 정철우. 자, 두 번째 판 29초 남은 상황이고요.
두 번째 판. 예. 다시 이어집니다.
자, 또 옴당기는 권진욱. 자, 또 옴당기는 권진욱.
다시 이어집니다. 이야.
야, 권진욱 좋았어요.
예.
지금 일단 먼저 오금 당기기로 상대방의 중심을 체크했고요. 그 상황에서 정철우 선수 찍는 동작이었는데요. 허리 샅바 당김이 좀 약했던 부분이고요. 자, 어깨를 일단 같이 잡아야 되는데요, 정철우.
정철우와 권진욱.
자, 오금 당기기는 권진욱.
오금 잡았어요. 자, 첫 번째 판이랑 비슷한 양상인데,
배지기 권진욱.
권진욱, 정철우입니다.
살아나는 정철우입니다.
잡채기 시도.
아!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아, 동시에.
아, 네. 지금 판단이 어려웠습니다. 주심의 판단이 어려워서요.
예.
지금 결과를 못 냈고요. 승리에 대한 결과.
예, 비디오 판독이네요.
예.
곽원순 주심. 판독 결과. 판독 결과.
판독 결과 홍사파 선수의 팔꿈치가 제외된
아!
정철우의 승리입니다.
<laughs> 야, 정철우. <laughs> 아, 다음 주자로 또 바톤이 또 넘어갔습니다.
이야. 아, 이렇게 여섯 번째 주자까지 넘어올 줄은 몰랐습니다.
네.
자, 3대2로 태안군청이 아직은 앞서 있습니다만 이제 여섯 번째 금강급 주자로 넘어왔습니다.
네.
용인시청은 황정훈 선수, 태안군청은 김기수 장사입니다.
아, 네, 분위기 완전히 역전됐어요, 지금.
예.
본인의 자세를 잡아야 되는데요. 자, 김기수는 안정된 지금 자세를 지금 잡고 있거든요.
예. 첫 번째 판.
자, 밭다리 황정훈!
밭다리! 버텼습니다. 황정훈.
아, 김기수의, 아,
회심의 밭다리였는데 버티는 황정훈이었습니다.
자, 손을 빼.
김기수 그대로 다시 이어집니다.
김기수 상대의 목을 불편하게 하고 있어요. 오금 당기는 김기수! 밑으로 파고듭니다. 김기수! 파고드는 김기수!
다시 이어집니다.
오금 당기는 김기수! 밑으로 파고듭니다. 김기수! 파고드는 김기수! 야, 역시 장사다운 경기를 펼치고 있어요.
김기수.
자, 황정훈. 첫 판보다는 자세가 많이 낮아졌어요. 어깨도 지금 많이 강하게 지금 잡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러나 김기수. <laughs> 야, 상대를 꿈쩍을 못하게끔 밀고 일어나네요.
두 번째 판 들어갑니다.
아, 네, 아무렇지 했던 손을 푼 김기수!
시도했고요.
밭다리 하나요, 황정훈! 아, 네, 황정훈!
황정훈의 승리입니다. 들어갑니다.
아, 네, 아무렇지 했던 손을 푼 김기수!
시도했고요.
밭다리 하나요, 황정훈! 아, 네, 황정훈!
황정훈의 승리입니다.
야, 황정훈 기세를 타는군요.
네. 기세 vs 장사, 과연 누가 이길까?
네.
네, 사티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자세 중요한 한 판입니다. 네, 도는 황정훈.
아, 팔을 일단 풀렸습니다. 황정훈은 잡채기 시도.
네, 손을 풀고 작전을 바꿨죠.
김기수 밭다리 시도.
등사빠 잡는 황정훈.
예. 아, 다시 삿발을 내놓쳤고요.
아, 다시 배사빠를 잡았습니다. 아, 김기수 밑으로 파고드는 김기수.
낮은 자세에서 오금.
오금 당겼는데요. 오, 이 상황이 불리한데요, 황정훈.
밭다리! 시야 먼저 뒤진 밭다리!
자, 지금 황정훈 선수 좀 불리할 수도 있는데요.
예.
일단 중심은 잡고 있습니다.
샤.
자, 침착하게 처리하는 김기수 장사.
아.
심호흡하는 김기수.
예. 샤.
자, 침착하게 처리하는 김기수 장사.
김기수의 승리.
자, 양 선수들은 퇴장하지 않습니다. 자, 2차전 경기를 이어서
이렇게 김기수 장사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태안군청이 먼저 1대0을 만들었습니다.
네. 또 2차전 단체 이번 2차전 경기는 또 리셋이 됐죠.
그렇죠?
경고나 이런 게 다 없어지고요. 일단은 1차전 때 사용한 용인시청에 사용한 비디오 판독이 다시 살아났고요.
그렇죠. 매 판마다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단체전 한 판에.
네. 자, 라인을 보시면 1, 2, 3, 4번으로 끝내신다는 의지가 보여요.
예. 아, 정철우 강력하죠. 밭다리!
밭다리! 정철우 밭다리!
아하, 발이 나갔습니다. 여허. 자세를 다시 조정해주는 주심이고요. 4초가 흘렀습니다.
자, 낮은 자세의 김성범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정철우.
다시 이어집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정철우!
들어올렸습니다. 자,
다리 스텝 좋았습니다만은 정철우의 수비 능력 좋습니다.
자, 엉켰습니다. 자, 밑으로 들어갔어요, 김성범.
살아나는 정철우. 뒤집어가 했습니다만은.
김성범의 승리. 자, 밑으로 들어갔어요, 김성범.
살아나는 정철우. 뒤집어가 했습니다만은.
김성범의 승리.
야, 정말 멋진 한 판이었는데요.
예.
아, 정신없을 정도로 수가 왔다 갔다 했어요.
끝까지 버텼던 정철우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판이죠.
자, 정철우 일단 어깨가 좀 높은데요. 낮은 자세를 취하는 김성범을
아, 정철우 경고.
일단 세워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들어갑니다. 두 번째 판.
아, 자세 좋은 김성범.
이번에도 오금. 아, 집중기 시도. 들배지기!
들배지기 김성범! 김성범!
김성범! 들어갑니다. 두 번째 판.
아, 자세 좋은 김성범.
이번에도 오금. 아, 집중기 시도. 들배지기!
들배지기 김성범! 김성범!
김성범!
아, 김성범 대단합니다.
다음 각 팀의 2번입니다.
그리고 2번 주자들인데요. 금강급의 이상엽과 최영원, 용인의 이상엽, 태안의 최영원. 1차에서는 최영원 장사가 2대0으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아,
아, 섰습니다.
<laughs> 지금 전반적으로 태안군청 선수들이 자세가 많이 낮아요. 그만큼 안정감 있는 씨름을 지금 구사하고 있고요.
네.
지금 용인시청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지금 어깨가 좀 높은 면이 많거든요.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이상엽, 들배지기!
들배지기!
최영원의 들배지기 좋았습니다. 안다리! 안다리!
최영원!
어깨가 좀 높은 면이 많거든요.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이상엽, 들배지기!
들배지기!
최영원의 들배지기 좋았습니다. 안다리! 안다리!
최영원! 이야.
첫 번째 판을 가져가는
아, 지금 이상엽이 거의 또 넘어뜨릴 뻔했는데 최영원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또 한 판이고요. 자, 일단 최영원 경고. 자, 들배지기 이상엽, 이상엽 들배지기 마무리 찍는 동작이고요. 뒤집는 동작이지만은 최영원의 뒤집기는 성공 못했습니다.
자, 들배지기 이상엽 들배지기 마무리 찍는 동작이고요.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아하!
뒤집는 동작이지만은 최영원의 뒤집기를 성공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예.
밀어치기로 두 번째 판을 성공시킵니다.
아, 이번에는
<laughs>
청사파 이상엽 선수
이상엽의 승리.
네.
1대1을 만들었습니다.
아, 뒤집는 동작이었는데요. 최영원 무릎의 고통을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아, 두 선수 좋아요.
예.
어깨 거의 똑같이 잡았고요. 자세를 먼저 잡아야 됩니다. 자, 들배지기 최영원! 준비했습니다. 이상엽 들배지기! 마지막 이상엽 들배지기! <laughs> 자, 들배지기 최영원! 준비했습니다. 이상엽 들배지기! 마지막 이상엽 들배지기! <laughs> 아, 완전히 분위기 반전했어요.
이야. 1대1이 됐습니다.
네, 2위였던 팀을 4대3으로 누르고 최강단 결정전에 진출한 용인시청 선수단.
어떻게 보면 청사빠 박정희 부드러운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요. 홍사빠 황재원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다고 그래야 될까요?
1차전은 태안군청이 내줬고요.
로버트 같은 느낌?
2차전 같은 3번
예.
<laughs>
탈락한 선수들이 다시
터미네이터가 맞네요, 별명이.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결전을 펼치겠습니다. 박정희 선수와 황재원 선수가
강함과 부드러움의 싸움. 자, 양 선수 경고 하나씩.
양 선수 경고.
지금 어떻게 보면 선수들도 지금 극도로 긴장을 하고 있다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여실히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선수들. 아, 네, 들배지기 황제 들배지기.
들어갑니다. 배지기 황재원.
살아났어요, 박정희.
아, 버티는 박정희입니다. 손을 먼저 놓지 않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두 선수입니다. 아, 먼저 풀었어요, 박정희. 그대로. 시간 얼마 없습니다.
남은 시간 15초.
15초.
자, 박정희 공격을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없습니다.
예.
이 시간이 지나면 박정희 선수 불리합니다.
10초. 자, 먼저 들어올리지 못했고요. 버티는 황재원.
아, 꿈쩍도 안 하는 황재원.
아, 다리 기술! 황재원 버티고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1분 지났습니다.
네. 손을 먼저 푼 박정희 선수가 경고를 하나 추가로 받으면서
야, 손을 먼저 풀었기 때문에 황재원이 경고패로
네.
경고 2개가 됐고요.
승리를 거뒀습니다.
첫 번째 판은 황재원
두 번째 판입니다. 황재원이 첫 번째 판 승리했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밀어치기 박정희.
이번에 공격! 박정희 공격! 황재원, 와, 황재원 버텨요.
밀어치기 좋습니다, 박정희.
황재원 버텨요.
안다리, 안다리 막.
끝까지 버티는데, 아, 장외. 끝까지 버티는 황재원.
<laughs>
3초. 2초.
야, 대단합니다, 황재원.
야, 이거 버텨냈습니다.
두 번째 판 경기 시간 1분이 소요가 됐고요. 손을 먼저 푼
손을 먼저 푼 박정희 경고.
아, 이렇게 되면 점점 불리해져요, 박정희.
예.
10초 연장 경기를 합니다.
아, 이어지는 연장전입니다.
밀어치기!
버티는 황재원.
박정희. 박정희.
아, 공격.
네, 황재원 들었어요.
공격, 황재원 공격.
들었어요.
덕거리 시도.
들배지기.
아, 만자의 등사파 잡는 박정희입니다.
마지막 배지기 동작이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박정희가 공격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시도. 예, 그대로. 아하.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덮치기 시도.
자, 시간이 흘러갑니다.
다리클 3초. 2초. 아우, 황재원. 야.
아, 황재원 대단합니다, 황재원.
예, 완벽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끝까지 후려치기를 해봤던 박정희 선수.
저렇게 씨름을 운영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예, 힘들죠.
황재원.
두 번째 경고를 받으면서 황재원 선수가 두 번째 판도
엄청난 힘이 필요하고요.
호패로 승부가 나는데도 재밌는 경기가 또 만들어질 수 있군요.
아, 그럼요. 자, 과연 우리 김동현 장사가 또 어떻게 또 <laughs>
예.
김동현, 박찬주 선수가 맞상대를 펼치겠습니다.
백두급으로 넘어왔습니다. 용인시청은 김동현 장사, 태안군청은 박찬주.
과연 팀에 대한 분위기 메이커가 될 수 있을지. 자, 일어났습니다, 선수들.
첫 번째 판 드디어 시작됩니다.
자, 분위기 반전이 성공을 할까요? 자, 밀어치기는 김동현, 들배지기, 빗장거리, 빗장거리!
들어갑니다. 아,
김동현! 자, 밀어치기는 김동현, 들배지기, 빗장거리, 빗장거리!
들어갑니다.
김동현!
김동현 선수 기합소리와 함께 빗장거리 성공시켜서 1대0입니다.
이야, 김동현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상대 부상에 대한 생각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김동현 경고.
청사파 김동현 경고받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김동현! 빗장거리, 빗장거리!
김동현 밀어치기!
정말 대단합니다, 김동현!
야,
<laughs> 자, 시작했습니다. 김동현! 빗장거리, 빗장거리! 정말 대단합니다, 김동현!
야,
<laughs> 아, 박수!
예, 해야겠는데요.
아, 저 아픈데도 저러고 하는 거 보면요.
예.
오늘 소고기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결국 다시 다섯 번째 출전 선수 태백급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용인시청은 오준영 선수, 태안군청은 권진욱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힘에서 밀린다는 좀 표현이 맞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보이거든요.
첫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상대의 움직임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아, 앞무릎치기!
무릎치기.
오준영. 다시 앞무릎치기!
다시 한 무릎치기.
섣불리 공격하지 않았지만 앞무릎치기 보여줬던 오준영 들어갑니다.
서로 지금 앞무릎 치고 있어요.
예. 뒤집기 시도!
좋습니다.
섣불리 공격하지 않았지만 앞무릎치기 보여줬던 오준영 들어갑니다.
서로 지금 앞무릎 치고 있어요.
예. 뒤집기 시도!
좋습니다.
권진욱!
권진욱 선수의 날카로운 앞무릎 공격이었습니다.
이야, 서로 주고받았는데 권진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두 번째 판
자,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호각이 나오거든요. 자세를 잡아야 돼요.
들어갑니다.
<laughs> 앞무릎치기.
먼저 팔을 풀었어요.
권진욱 들배지기. 잡았습니다.
승리입니다.
앞무릎치기.
먼저 팔을 풀었어요.
권진욱 들배지기. 잡았습니다.
승리입니다.
권진욱.
자, 이제 여섯 번째 금강급 벼랑 끝에 몰린 용인시청의 황정훈 반드시 승리해내야 됩니다. 이에 맞서 완전히 결정지을 수 있는 태안구청 김기수 장사가 금강급의 여섯 번째 주자입니다. 황정훈 화이팅! 물러날 곳이 없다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계시고요. 들어갑니다. 잡채기 시도. 방어하는 황정훈 앞무릎. 앞무릎을 건들고 있는 김기수. 밭다리 하! 밭다리 치기! 앞무릎을 건들고 있는 김기수. 밭다리 하! 밭다리 치기! 김기수!
황정훈 선수의 들어오는 밭다리를 빠르게 뒤치기 잡채기로 성공시키는 홍사파 김기수 선수입니다.
이야, 아, 밭다리를 대쳤습니다.
황정훈 높아요.
낮춰야 됩니다.
네, 좀 낮출 어깨가 같이 낮춰줄 필요가 있어요.
아, 지금 선제 공격이 들어갔어요.
급해요 지금.
선제 공격은 청사파 황정훈 경고.
황정훈 경고
안정감이 있어요 김기수.
들어갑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김기수.
들어갑니다. 김기수의 밀어치기.
김기수 마지막 마침표를 찍으면서 <laughs>
예. 아, 지금 순간적으로 선수들이 씨름판에서 몸을 뒹굴면서 자축하고 있습니다.
저 김기수 장사 많이 아팠겠는데.
예.
<laughs>
김기수 장사가 황정훈을 상대로 결정을 지으면서 2021 최강단 태안군청 씨름단이었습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